이상한 알베르게 323페이지. 이상한 알베르게 1 323페이지. 2. 암 전문의 에릭. 모니카는 에릭이 아니었다면 큰일 났을 거라며 틈날 때마다 고맙다는 말을 계속했다. 첫날 생장에서는 컨디션이 괜찮아 보여서 전혀 몰랐는데 알고 보니 모니카는 선천적인 저혈당증이 있다고 했다. 에드리안과 에스테아에서 헤어진 것도 이 때문이었다고 했다. 순례길이 진행될수록 혈당 관리를 잘하지 못해서 가끔 이런 일이 생긴다고 하자 에릭은 의사로서 여러 가지를 알려주었다. 조언해주는 에릭의 이야기를 듣다 보니 그를 어디선가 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다. 하지만 2주가 조금 넘는 기간 동안 많은 사람들을 스쳐왔기에 기억이 날 듯 말 듯 애매했다. 나는 에릭에 대해 궁금해 몇 가지를 물어보았다. 그는 영국에서 췌장암 전문의로 일하고 있으며 지금은 휴가차 순례길을 왔다고 했다. 췌장암 수술만 1000여 차례 집도했다는 말에 나와 모니카는 연신 감탄했다. 에릭은 생명을 살리는 능력은 하느님이 주신 달란트라며 그렇게 놀랄 일도 아니라고 겸손하게 말했다. 그의 이야기를 듣다 보니 어렴풋이 라라 소냐와 우테르가에서 카를로스와 함께 있었던 나이가 제법 많아 보이던 동행자가 생각났다. 혹시 카를로스라고 아시나요? 이탈리아에서 의사로 일하고 있는. 아, 그 친구. 이번 순례길에서 만났었죠. 역시 맞았군요. 어딘가 낯익은데 어디서 봤었나 했어요. 라라 소냐에서도 카를로스와 함께 갔던 분 맞죠? 도적들의 다리에 관한 이야기를 해주셨다는. 하하, 그 친구가 그 이야기도 하던가요? 같은 일을 하는 사람을 만나 말이 잘 통했죠. 저희가 이렇게 만난 것도 우연이 아닌가 봅니다. 하하.
그런 의미에서 잠시 인터뷰 괜찮으실까요? 저는 한국에서 촬영차 온 PD 오수연이라고 합니다. 수연도 재미있는 사람이군요. 좋아요. 나를 정식으로 소개한 뒤 자연스럽게 에릭에게 인터뷰를 요청했고 그는 흔쾌히 수락해 주었다. 순례길은 어떻게 오신 건가요? 제 버킷리스트 중 하나였어요. 그동안 사는 게 바빠서 이렇게 하느님을 영접할 기회를 만들지 못했거든요. 수술만 열심히 하느라 이 순례길은 저에게 있어서 마지막 기회입니다. 순례길을 통해 하느님을 만나고 싶어요. 마지막 기회요? 네, 죽기 전에 온 마지막 휴가예요. 이제 살 날이 얼마 남지 않았거든요. 네? 2달 전 췌장암 말기라고 시한부 선고를 받았어요. 이제 5개월밖에 남지 않았네요. 모니카와 나는 말을 채 잇지 못했다. 그러다 모니카가 먼저 침묵을 깨고 말했다. 췌장암 말기라니 어쩌다가. 걱정 어린 모니카의 말에 에릭은 덤덤하게 대답했다. 의사들은 매일 육체적, 정신적으로 괴로워하는 환자들을 대해야 합니다. 그리고 환자들의 죽음과 마주할 때도 많고요. 스트레스가 대단하죠. 스트레스 때문에 환자들에게는 금연하라고 하지만 정작 의사들 중엔 골초가 많아요. 그리고 술도 많이 마시고요. 생명을 살린다는 사명감이 아니라면 이 일을 계속하기는 힘들 거예요. 그러다가 2달 전 몸 상태가 하도 안 좋아서 검사를 받았더니 모니카가 이해되지 않는 듯 또다시 되물었다. 선생님, 선생님은 췌장암 전문의사잖아요. 그것도 수많은 사람들을 고친. 어떻게 자신의 병을 그때까지 모를 수가 있죠? 매일 환자들을 진료하느라 정작 내 병을 내가 몰랐던 거죠. 너무 늦게 알았어요. 의사들이 다른 사람들의 병은 많이 봐주지만 자신의 몸에서는 뭔가 이상을 느껴도 바쁘다는 핑계로 잘 돌보지 않아요. 그리고 내가 전문의라는 이유로 내 몸을 검사하는 경우는 많지 않답니다. 어찌 보면 가장 자신의 몸을 못 챙기는 사람이 의사일지도 모르겠군요. 하지만 이런 것 또한 하느님의 섭리이고 안배라고 생각합니다.
인간이 타인의 병을 고쳐주는 것은 하느님의 권능을 잠시 허락받아 사역하는 것이니 말이죠. 이제 제 역할은 다 끝났으니 하느님이 부르시는 것 같습니다. 췌장암 전문의가 본인의 췌장암을 치료할 수 없다니. 나는 에릭의 사연을 듣고 안타까웠다. 그는 가족들에게는 아직 알리지도 않았다고 했다. 순례길을 완주하고 돌아가면 말할 생각이라고 했다. 그동안 바쁘게 사느라 제대로 된 추억 하나 만들어주지 못한 아들에게 제일 미안하다고 했다. 모니카가 에릭의 안타까운 말을 듣고 답답하다는 듯이 말했다. 하나님의 섭리라고 그대로 받아들이는 거 정말 괜찮으세요? 가족들에게 미안함과 아쉬움이 아직도 많이 남아있잖아요. 조금 더 살기 위해 노력해야 하는 거 아니에요? 모니카의 물음에 에릭은 잠시 침묵했다. 우리는 그의 대답을 숨죽여 기다렸다. 생에 대한 집착, 살고자 하는 욕구는 인간으로서 당연한 것이 아닐까? 에릭의 표정을 보니 무언가 복잡한 듯 했다. 어쩌면 그는 인터뷰에서 말한 것과는 달리 생에 대한 미련이 아주 없는 것은 아닌 것 같았다. 나는 잠시 망설이다가 질문 알베르게를 떠올리며 에릭에게 조심스럽게 물어보았다. 에릭, 그래도 살고 싶지 않아요? 방법만 있다면. 과연 그런 방법이 있을까요? 나의 물음에 에릭은 처음과 달리 살 수 있다는 희망을 찾으려는 듯 보였다. 제가 무엇이든지 물으면 답해주는 알베르게를 알고 있거든요. 내 말을 듣고 모니카는 흥분한 듯 되물었다. 그때 네가 페이스북에 올렸던 그곳을 말하는 거야? 그러면 우리가 다시 돌아가야 해? 아니, 여기서 조금만 가면 다음 질문 알베르게가 있어. 그곳에서 질문해 볼 수 있어. 모니카가 내 말을 듣고 에릭을 설득하기 시작했다. 그래? 잘됐다. 에릭, 한번 해봐요. 이렇게 우리를 만난 것도 하느님의 뜻 아니겠어요?
질문한다고요? 누구에게? 어떤 질문을 하라는 거죠? 답해주는 사람이 누군지는 몰라요. 하지만 내가 가지고 있는 고민을 질문하면 그에 대한 답변을 다음 날 아침에 편지로 준답니다. 저도 우연히 알게 된 곳인데 그곳이 에릭에게 희망을 찾아줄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해요. 한번 같이 가보시겠어요? 글쎄요. 누군가에게 질문한다니. 의사인 저도 못 고치는 병을 그곳에 가서 답변 받는다고 고칠 수 있을까요? 하느님의 뜻을 거스를 수 있을까요? 의미심장한 에릭의 말을 듣자 나는 갑자기 파울로 코엘료의 소설 속의 한 구절이 생각났다. 떠나지 못하게 막을 것은 아무것도 없어요. 당신 자신 말고는. 네? 파울로 코엘료의 소설 속에 나온 말이에요. 그는 이 길을 걷다가 소설가가 되겠다는 영감을 받았죠. 에릭, 당신도 여기서 어떤 인생의 답을 받을 수 있을지 누가 알아요? 모니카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당신의 사정을 들은 이상 그냥 지나칠 수 없어요. 당신의 가족들에게 미안함을 남긴 채 5개월 후 죽음을 맞이하는 것이, 그렇게 하느님의 종으로서만 살다 죽는 것이 정말 다는 아니잖아요? 암에 걸렸다면 의사인 당신도 지금은 환자예요. 환자의 건강과 생명을 첫째로 생각하겠다는 제네바 선언은 잊은 건가요? 그런 게 아니더라도 답을 받아보고 아니면 그냥 지금처럼 순례길을 끝까지 걷는 것으로 마무리를 하면 되잖아요. 지금 함께 가서 질문해봐요. 에릭은 잠시 고민하는 듯 했지만 우리들의 거듭된 요청에 결국 함께 가기로 했다. 그렇게 몇 시간을 더 걸어 곧게 뻗은 길 끝, 푸른 언덕 위에 오래된 성이 있는 마을 카스트로 해리스에 도착했다. 고풍스러운 아치문의 수도원을 지나니 아기자기한 마을이 나타났다. 성당 벽 그늘에 앉아 쉬고 있는 마을 사람들과 길가의 벤치에 앉아 책을 읽는 순례자들의 모습이 무척 여유로워 보였다. 하지만 오늘은 그 아름다운 모습을 뒤로하고 질문 알베르게를 찾아 빠르게 움직였다.
질문 알베르게에 다다르자 하늘색 질문 알베르게 로고가 보였다. 이번에는 혼자가 아니었고 누군가의 목숨이 달려있다고 생각하자 또 다른 의미에서 긴장되기 시작했다. 세 자리가 남아 있어야 할 텐데 세 명이 모두 들어갈 수 있는 자리가 있을지 걱정이 되었다. 로비에는 체크인을 이미 진행 중인 순례자가 있었고 대기 인원이 몇몇 있었기에 우리는 로비에 있는 소파에 앉아 잠시 기다렸다. 우리 차례가 되어 알베르게 주인에게 3명이라고 이야기하자 애석하게도 주인은 이제 단 두 자리만 남았다고 했다. 지난번처럼 혹시 체크아웃 하는 사람은 없을까? 실낱 같은 희망이라도 기대어 보고자 주위를 둘러보았다. 그때 모니카가 말을 꺼냈다. 에릭과 수연이 이곳에서 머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다른 알베르게를 찾아볼게요. 나는 함께 머물면 좋겠다는 생각에 주인에게 다시 한번 물어보았다. 저희가 오늘 꼭 하고 싶은 질문이 있는데 혹시 다른 방법이 없을까요? 죄송합니다. 저희도 도와드릴 방법이 없네요. 상황을 지켜보던 에릭이 결심한 듯 말을 꺼냈다. 아니요. 저는 원래 이곳에 오려던 것이 아니었으니 두 사람이 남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것도 하느님의 뜻이 아닐까 합니다. 에릭의 말에 다급하게 모니카가 말했다. 지금 질문해야 할 사람은 에릭이잖아요. 수연은 원래 이곳으로 오려고 했으니 제가 다른 곳으로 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이곳에 두 개의 자리가 남아있는 것이 질문하라는 하느님의 뜻이 아닐까요? 그러니 에릭, 제가 다른 곳을 찾아볼 테니 이곳에서 질문해 보세요. 아니요. 저는 원래 이곳에 오려던 것이 아니었어요. 그러니 두 사람의 자리가 준비된 게 아닐까 합니다. 저는 원래 가려던 곳으로 가겠습니다. 에릭, 다시 한번 생각해봐요. 쓰러진 저를 만났고, 그리고 수연을 만나 이 알베르게를 알게 된 거잖아요. 그리고 당신의 사연을 듣고 질문 알베르게에 대해 수연이 말해주었고요. 당신이 질문할 수 있도록 우리가 이렇게 만난 건 아닐까요?
제 병에 대해서는 제가 잘 압니다. 괜한 미련으로 하느님의 뜻을 거스를 수는 없어요. 저도 잠시 그 희망이라는 말에 흔들려 따라오기는 했지만 제가 순례길을 혼자 온 건 하느님을 만나기 위해서지 누군가에게 질문하려고 온 게 아니거든요. 더구나 병이 낫기 위해 온 것도 아니고 전 1000번의 집도를 했고 많은 사람들을 살렸으니 이제 삶을 잘 마무리하고 천국으로 오라는 하느님의 뜻을 따르려고 합니다. 모니카와 여기까지 기껏 함께 왔는데 돌아가겠다는 에릭의 말을 들으니 안타까웠지만 어찌할 수 없었다. 미안해요. 강요할 생각은 없었어요. 저는 단지 도움이 될까 해서요. 아니에요. 호의는 정말 감사해요. 하지만 암은 달라요. 시기를 놓치면 돌이킬 수 없는 것이 현실이죠. 제 병은 제가 잘 알아요. 저는 근처에 있는 다른 알베르게를 찾아볼게요. 모니카는 건강 조심하시고 수연도 좋은 추억 만들어요. Buen camino. 모니카의 만류에도 결국 에릭은 그렇게 떠나가 버렸다. 우리도 더는 그를 잡을 수 없어 멍하니 바라만 보았다. 떠나가는 그의 쓸쓸한 뒷모습을 보니 그 역시도 살고 싶다는 미련이 남아있는 듯 하였지만 암 전문의로서 자신의 상태를 누구보다 잘 알기에 살려는 미련을 떨치고자 하느님의 사명을 다했다고 한 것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다. 체크인한 뒤 질문 카드를 받아든 모니카는 에릭을 위해 질문하고 싶다고 말하며 방으로 들어갔다. 나 역시 그의 사연이 계속 걸려서 어떻게 질문할지를 고민했다. 그도 그럴 것이 지난번 질문 알베르게에서 성의 없이 질문했다가 한번 크게 혼났기 때문에 질문하기가 더욱 조심스러웠다. What is your question? 오늘 순례길에서 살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췌장암 전문의를 만났습니다. 무려 1000번의 집도를 했다고 하는데 정작 본인은 췌장암 말기가 되어서 병이 있음을 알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는 타인의 병을 고쳐주는 것은 하느님의 권능을 잠시 허락받아 사역하는 것이고 이제 자신의 역할이 다 끝났으니 하느님이 부르시는 것 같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하느님의 뜻에 따르겠다고 담담히 말하더군요. 하지만 저는 그의 말이 잘 이해되지 않았습니다. 정녕 이 의사가 생명을 구할 방법은 없을까요? 이렇게 그가 죽는 것이 정말 하느님의 뜻입니까? 자, 오늘은 여기까지 읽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책을 읽을 수 있는 환경을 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드립니다.